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오늘의 주제는 겨울철 물주기 방법 두 종류를 이야기하고자 한답니다. 그에 앞서서 지금 날씨가 참 좋죠. 오늘 내일 한 이틀 최저 온도도 영상으로 지금 돼 있네요. 그래서 루친다는 이렇게 밖으로 지금 오늘 다 내놓고 오늘은 풍욕이 아니라 일광욕을 하려고 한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자리를 이동해서 겨울철 물 주는 방법 두 종류를 이야기하고자 한답니다. 겨울철 물주기 방법 두 종류에서는 저면과 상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면으로서는 겨울에는 물을 충분히 주면 안 된다고 돼 있죠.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는 물을 주어야 되는 상황이 있답니다. 지금 보시면은 콩분은 충분히 주고 잎꽂이 저면은 할 때는 화분이 1대1 정도 어느 정도 되고 잎꽂이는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100% 물에서 1분 정도 풍덩 담가주는 방법을 취한답니다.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저면할 수 있는 그릇을 갖다 놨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아주 속에 작은 화분 있죠? 요 작은 루루분 같은 요런 식은 이렇게 100% 저면한다면 얘 넘어졌네. 100% 이렇게 상관없답니다. 이렇게 넘어져도 흙은 쏟아지지 않으니까 상관없고 이렇게 100% 이거는 하루 정도 이틀 정도 하루 정도 충분히 담가줘도 이상이 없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화분들은 물마름이 빠르니까 이상이 없고 여기 지금 방울복랑을 지금 저면으로 놨는데 이게 물을 지금 화분이 커서 흐른 상면에서 흐르는 물로 주었더니 계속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계속 하엽이 지고 방울복랑은 속에 물을 많이 차고는 있는데 지금 물을 자주 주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물거품 현상이 심한 것 같아서 굉장히 쪼글거림이 심해서 이렇게 저면으로 주었답니다. 화분이 커서 걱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반 토분이나 도자기 화분 같으면 걱정인데 이거는 페트병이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많이 돼 있답니다. 그래서 통풍이 아주 좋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물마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큰 화분 방울복랑은 이렇게 저면으로 하루 정도 담가둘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잎꽂이가 있는데 잎꽂이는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물을 자주 주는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저면을 한번 하면은 한 달 정도 물을 주지 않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두 달 정도도 물을 주지 않아도 되지만 잎꽂이는 자주자주 물을 주어 가지고 성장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잎꽂이 스타일은 물을 여기다가 작은 분에다가 까뜩 요렇게 부어 놓는답니다. 이렇게 많이 부어 놓고는 이렇게 풍덩 풍덩 이렇게 풍덩 담가 놓는답니다. 담가 가지고 한 1분 정도 충분히 이렇게 물이 스며들었다고. 그런데 이 속에 있는 휴가토나 마사 같은 게 충분히 물을 흡수하지 않은 상태, 그냥 물에서 풍덩하고 들어갔다 나올 정도의 그렇게 들어갔다 나오면은 한 하루 이틀 만에 물이 마른답니다. 물이 마르기 때문에 자주자주 물을 주면은 아주 잎꽂이 성장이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상면으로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면으로 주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겨울철 주는 방법입니다. 여름에는 또 물 주는 방법이 또 조금씩 다르답니다. 겨울철에 상면으로 주는 물주기는 물이 흐르는 정도로 주는데 화분 크기는 거의 1대1 정도, 우리가 물마름이 화분이 크면 물마름이 높고 화분이 작으면은 아까처럼 화분이 아주 작으면은 물이 금방 마르기 때문에, 아이고 테이프 용지가 넘어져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화분이 작으면은 아주 작은 콩분 같으면 금방 물이 마르기 때문에 오랜 저면을 해도 되지만은 적당한 화분 크기에서는 1대1 정도 우리 주먹만한 크기, 기본적으로 빨간 포트 그런 정도의 사이즈는 1대1 정도 흐르는 물을 흐르는 정도로 충분히 주면은 아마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주 큰 화분 같으면은 위에서 한두 바퀴 살짝 주면은 아주 예쁘게 다육생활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정도는 1대1 정도로 주고 흐르는 1대1 정도 크기의 화분에서 흐를 정도로 위에서 상면으로 물을 줄 땐 흐를 정도로 주고, 어떤 거는 한두 바퀴만 살짝 밑에까지 내려가지 않게 한두 바퀴만 살짝 주는 화분 물주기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루친다가 상면으로 물을 줄 때 이것저것 써봤는데 물조리개가 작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이거 생수병을 그냥 이렇게 했답니다. 요 위에 보면은 물구멍을 이렇게 작게 하나를 놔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거는 자연스럽게 그냥 통 했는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찌그러졌답니다. 손 잡기가 아주 편하고 좋게 이렇게 찌그러졌답니다. 그러면은 이걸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그냥 주면은 이렇게 잘 된답니다. 그런데 어떤 화분에 지금 1대1로 주면 되냐 하면은 흐를 정도로 요렇게 요 정도 사이즈, 누다 있는 요 정도 사이즈나 아니면은 저기에 루비 틴트 같은 저런 사이즈, 얼려신 같은 저런 사이즈에서는 상면으로 물을 주는데 1대1 정도, 물이 흐를 정도. 그러니까 위에서 물을 주면은 마사율이 높아가지고 금방 물이 흐른답니다. 하지만은 물이 흐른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흙이 다 젖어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줄에는 물이 들어가고 어느 줄에는 물이 들어가지 않는데 그 흐르는 정도까지만 하고 멈추면은 그 나머지는 물이 서면서 잉크가 번지듯이 살짝 번지는 정도. 그리고 마사나 휴가토가 들어있고 화분 종류에 따라서 화분이 흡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끔 물마름이 빠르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흑법사 같은 거, 우주목 같은데 이런 데는 물을 한두 바퀴씩 돌려줘도 좋답니다. 그런데 이 흑법사는 지금 동형다육이죠. 동형다육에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물을 흠뻑 준답니다. 그런데 화분 사이즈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루루호 여기에도 지금 보면은 물을 흠뻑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한 바퀴 그냥 휙 돌아가는 정도, 그 정도로만 물을 주면은 충분하답니다. 루친다는 여기 라울 같은 거나 아니면 저기 잉어 화분이나 여기 합식 화분 있죠. 이런 화분에는 물을 한 바퀴씩만 돌려줘도 충분히 물 흡수가 잘 되고 그리고 아주 겨울나기가 아주 좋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떤 조건에 갖추어야지 겨울철에 물을 이렇게 충분히 줄 수 있는지 그 조건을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물 주는 조건에서는 동형다육이와 하형다육이가 있습니다. 동형다육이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에오니움 속과 같은 종류입니다. 에오니움 속과 같은 종류에서는 물을 흠뻑 주어야 된답니다. 그래야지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을 흠뻑 준답니다. 그리고 하형 종류 같은 거는 거의 우리나라의 한 80% 정도가 하형 다육이입니다. 그런데 그 하형 다육이는 물을 절수를 한다든가 단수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아까 위에서 보신 것처럼 상면이나 저면으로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줄 수 있답니다. 그리고 어떤 그 다음번에 어떤 조건이 또 필요하냐면은 난방이 루친다처럼 이렇게 실내에 난방이 있다든가 아니면 겨울에는 우리나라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건조하답니다. 건조하고 그리고 집이 남향이어 가지고 햇볕이 잘 드는 통풍이 잘 되는 그런 조건에서는 물을 흠뻑 충분히 어느 정도 주어도 큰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겨울에 왜 절수를 하고 단수를 하냐면은 날이 추우면은 화분 속에 물마름이 아주 느리답니다. 느리기 때문에 물을 작게 주어도 오래 가기 때문에 물을 절수나 단수를 하라고 한답니다. 하지만은 겨울에 또 반대로 아주 건조하기 때문에 남향의 햇빛이 좋고 통풍이 좋으면은 빨리빨리 여름 못지않게 봄가을 못지않게 요즘같이 이렇게 햇살이 좋답니다. 오늘 내일은 최저 온도도 영상으로 올라가 있답니다. 이런 날에는 11월 초에 아마 이게 지금 절수 단수로 들어온 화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오늘 같은 날은 물을 흠뻑흠뻑 주어도 참 좋을 날씨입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수요일 날 비가 온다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비는 웬만하면 맞추지 말라고 한답니다. 왜냐하면은 비를 맞추면은 날씨가 겨울에는 추워진답니다. 그러면은 화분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렵답니다. 오늘 내일은 날씨가 참 따뜻하기 때문에 밖에서 물을 주고 밖에 있어도 거의 괜찮을 정도. 그런데 겨울입니다. 겨울이기 때문에 화분 속이 상온이어도 물을 주면 얼 수가 있으니까 실내로 들어와서 영상 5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방향에서 관리해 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만히 들어보면은 저는 많은 경험이 없지만은 유치님들 경험하는 걸 보면은 여름철에는 거의가 물음으로 많이 보낸답니다. 그것은 장마가 오기 때문에, 장마 때문에 습도가 높아서 물음으로 많이 오지만은 겨울에는 웃자라미가 많지 물음으로 보낸다는, 물 관리 때문에 보낸다는 얘기는 극히 드문답니다. 그거는 왜냐하면은 웃자라미는 햇볕 부족이라는 겁니다. 물을 잘못 주어서 보다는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물을 절수하라는 거지 물음으로 보내기 때문에 물을 절수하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충분히 볕이 좋으니까 풍욕도 하고 햇빛 샤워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시스템이 좋아서 이런 내용을 자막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참 편리하고 좋은데, 제가 컴퓨터 만지는 게 좀 아직은 서툴기 때문에 이렇게 아날로그식으로 한번 이야기를 나누고자 한답니다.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야기하기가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두서없이 겨울철 물주기 방법 두 종류와 어떤 조건에서 물을 줄 수 있는지를 한번 설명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